네, 기분이 어땠어요? 이 고기 잡는데?
좋습니다.
어, 고기 크죠?
아, 엄청 커요. 어, 근데 얘.
잘 빼.
어,
들, 어우, 고기 이렇게 한번 들어봐. 이쪽으로. 어우, 들어봐. 야, 이쪽으로. 고기가 안 보이잖아. 나 이쪽으로 돌려야지, 고기를. 그래 봐라. 어우, 봐라. 고기가 엄청 크다. 야, 얼굴 안 나온다. 이봐라. <laughs> 야, 십일월 이십일 이렇게 돌려봐. 삼치, 삼치. 자, 십일월 이십일일 날 우리 이쁜 언니가 돌려, 돌려. 자, 삼치, 삼치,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laughs> 자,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자, 나오자마자, 야, 첫째. 야, 자, 신랑 여기다 한번 찾아봐라. 아씨. 저 뒤에 신랑, 오케이. 자, 우리 아가씨가 일타이 삼치를 잡았어요. 봐봐. 우리, 우리 시아버님에 이어서, 봐봐. 자, 우리 신랑도, 봐봐. 서울 어디에 집이? 신랑, 서울 집이 어디에요? 와, 오, 막 끌고 들어간다. 야, 바로 두 마리다, 두 마리. 자, 십일월 이십일이야. 삼치, 삼치, 삼치. 야, 이거 또 놓칠 뻔했다. 야, 이봐라, 봐라. 삼치, 십일월 이십일이다. 야, 저, 십일월, 아, 이십이일이야, 십일월 이십일 높이 들어, 얼른. 일출과 함께. 자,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이십일. 자, 이십일. 자, 우리 어머니 잡았어, 삼치, 삼치, 십일월 십일. 야, 낚싯대 일로 돌려. 자, 우리 어머니 잡았어, 봐봐. 야, 야, 야. 아, 야. 이봐라, 우리 언니들이 오늘 다 나옵니다. 십일월 이십일이에. 자, 오케이. 우리 엄마 잡았어, 엄마. 아, 십일월 이십일 삼치 낚시. 이쁜 언니가 또 잡았어요. 자, 잘해요. 딸 같으지 말고 오늘 고기가 많어. 자, 십일월 이십일. 야, 일출과 함께, 낙산사 일출과 함께. 야, 분위기 죽인다. 이거 봐라, 봐라. 자, 자, 이리, 오, 크다, 크다. 야, 넘겨, 넘겨. 어우, 엄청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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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들어봐. 야, 이씨, 대삼치. 어휴, 야, 봐라, 봐라. 어우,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이봐라. 야, 대삼치다, 대삼치. 야, 뭐 이렇게 크고 잡으면 어떡하니. 야, 우리 언니가. 의정부자, 집이. 이봐라, 신랑 이봐라. 씨, 오, 야, 엄청 크다, 야. 십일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방어, 방어. 오케이. 십일월 이십일. 쭉 감아봐. 천천히. 계속 감아, 계속 감아. 자, 이십일 아니야? 십구일이네, 십구일, 십구일. 어?
아, 세 마리.
이십일 맞대. 천천히 해서 낚싯대 물어서 봐라. 방어가 세 마리다, 세 마리. 자, 이십일 방어가 세 마리다. 돌려, 돌려. 세 마리, 세 마리. 오케이, 나, 나. 자, 십일월 이십일이 맞대요. 기분이 어때요? 최고예요, 최고. 최고예요, 최고. 대선단 배낚시예요. 어. 자, 봐라, 봐라. 들어봐. 어, 한 마리 떨어졌어. 자, 높이 들어봐요. 높이 들어봐. 자, 한 마리 떨어지고. 들어봐, 들어봐. 높이 들어봐. 아, 기분이 좋아요? 최고예요?
네, 최고입니다.
오케이, 손맛 좋죠?
예, 최고예요.
높이 들어봐. 아, 십일월 십이, 이십일이에요. 아, 오늘 이십일 왜 이렇게 잘 잡는 거야 오늘 언니가? 아, 봐봐라. 오케이, 방어, 삼치 방어. 오케이. 자, 자, 여기 삼, 언니는 방어. 봐봐, 앉아, 앉아. 자, 여기 삼치, 오, 크다, 크다, 크다. 자, 들어봐, 들어봐. 낚싯대 부러지겠다, 이씨. 자, 들어, 높이 들어. 아, 자, 줄 한번 잡아봐요. 자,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높이 들어. 어우, 삼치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죠? 네. 어우, 좋아, 좋아. 자, 우리 언니. 오늘 부부가, 자, 들어봐라. 오케이. 우리 사장님, 신랑. 자, 자, 우리 아버님도, 자, 삼치, 삼치. 막 나온다, 들어봐. 자, 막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높이 들어봐요. 높이 들어봐요. 자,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해야지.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자, 놓고 작업하세요. 자, 저기도. 자, 갑자기 지랄이에요. 갑자기 지랄. 십일월 이십일. 삼치 고등어. 어우, 야, 뭐. 자, 먹을만해요, 광어가. 오케이. 십일월 이십일이에요. 자, 우리 사장님도. 자, 잡았어요. 자, 사장님. 자, 뒤에 고기 막 뛴다. 자, 봐봐. 우리 사장님, 감아봐요. 자, 힘 좋아요. 삼치가 사이즈가 좋아요. 어우, 막 긁어 들어가, 막 긁어 들어가. 어우. 야, 배에 걸어왔어요. 어우. 자, 송이호 선장님이에요. 예, 교통사고. 자, 자, 들어봐요. 기분이 어때요, 선장님? 자, 낙사 송이호예요. 송이호. 십일월 이십일. 자, 우리 아버님도, 자, 삼치, 삼치 막 나온다. 들어봐라. 십일월, 들어봐요, 들어봐. 어, 들어, 안으로 넘겨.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자, 기분이 어때요, 아버님? <laughs> 높이 들어봐, 한번. 오케이. 자, 좋아요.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들어봐. 들어봐. 어우, 근데 오늘 고기를 왜 이렇게 많이 잡아요, 사모님? 몇 마리째예요? 열 마리째예요? 자, 들어봐요. 어우, 기분이 어때요? 오늘 사이즈가 괜찮죠?
좋습니다. 네.
예, 좋아요. 숨 세게, 세게, 세게.
좋습니다.
십일월, <laughs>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오케이. 자, 방어는 떨어지고 삼치는 높이 들어봐. 높이 들어봐요. 아, 기분이 어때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어우, 자, 일 타 이 피예요.
네.
십일월 이십일. 어우, 야, 이 분위기 죽인다. 야, 시커멓게 나오는 게. 오케이. 자, 일 타 이 피. 천천히, 천천히. 자, 두 마리씩, 두 마리씩. 저 봐라, 두 마리다, 두 마리. 오우, 야, 크기 두 마리. 야, 삼치가 세 마리다, 세 마리. 아우, 아니다, 봉다리다, 봉다리. 아, 깜짝 놀랐네. 자, 방어가 커요, 퍼. 자, 들어봐요, 들어봐. 자, 들어봐요. 들어봐, 들어봐라. 다섯 마리인 줄 알았네. 아, 와, 높이 들어야지. 어, 삼치 사이즈 좋죠? 사이즈 좋아, 안 좋아? 솔직히 얘기해. 사이즈 좋아, 안 좋아?